최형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행사를 같이 공동 주최해 주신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김상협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어, 김소희 의원님을 음, 의원이 되기 전에는 몰랐는데
소중에 이렇게
김소희 의원이었어요.
성장 중소벤처의 기술 알앤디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오전에 비가 세차게 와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잠시 소강이어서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행사를 같이 공동 주최해 주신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김상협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발제를 맡아주신 분들, 토론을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후위기 워낙 다 잘 알고 계시고 이를 위해서 이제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를 향해 가고 있으면서 특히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는 미국, 중국, 일본, 유럽 등을 중심으로 기후위기를 대응하면서 산업정책과 기후금융을 같이 가져가면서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우리도 그런 방향으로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그 무역 경제 규모를 지탱하고 있는 철강, 반도체, 자동차, 석유화학 이런 오 대 산업들이 온실가스 다배출 산업이잖아요. 그 다배출 산업을 저탄소로 바꾸는 그런 금융의 역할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인데 이런 금융 부분이 지금 약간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랑 그 산업 구조가 비슷한 일본의 예를 보더라도 일본은 green transformation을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정부가 지원금을 일단 이십조 엔 마중물을 마련했고 거기다 십 년간 백오십조 엔 민간 투자를 구현하겠다라는 발표를 했고 그 목적의 첫 번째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제조업 경쟁력을 향상시켜서 결국 이쪽 분야에 기후 대응을 하면서 글로벌에 다시 또 잃어버린 삼십 년을 회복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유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탄소 다배출 산업의 지원을 많이 해서 이 산업들이 다시 저탄소로 지원하는 게 지금 가장 큰 부분이고 우리나라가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데는 금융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 제오십팔 조 이 항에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금융의 촉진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게끔 돼 있는데 아직 이 법률이 없습니다. 이십일 대 논의가 잠깐 되긴 했지만 저는 이 법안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기자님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기후금융이라고 메시지를 내라. 이게 입에 딱 붙는다. 그래서 제가 법안 발의를 지금 다음 주 정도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기후금융 관련된 내용들은 메인은 우리나라가 지켜야 될 경쟁력 있는 오 대 산업을 고탄소에서 저탄소로 지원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금융이 그런 산업을 지원하는 마중물 역할을 하는 그런 금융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 법안을 발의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토론자로 참여해 주신 많은 금융기관의 관계자분들의 의견 수렴을 하는 기간들을 좀 오래 가졌습니다. 제가 원래 이 법안을 일 호 법안으로 하고 싶었는데 의견 수렴을 하는 기간이 꽤 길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또 금융기관들에서 이제 의견들을 많이 주셨고, 또 관련해서 오늘 이 토론회를 해서 또 의견을 더 청취해서 이왕이면 제대로 좋은 법안을 만들어서 최종 발의 이후에 통과까지 가게끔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는 환노위지만 이 법안은 아마 정무위에서 이제 통과가 돼야 돼서 오늘 또 이제 와주신 정무위 위원님들도 계시고 저희 우리 당 의원님들께서 이 이슈에 좀 공부를 좀 많이 해주셔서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안 발의를 다음 주에 하기 이전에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분들의 의견을 청취해서 이왕이면 제대로 된 좋은 법안을 발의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후금융 화이팅!
화이팅! 김소희도 화이팅!